자, 오늘은 어, 국어 시간이고요. 어, 오늘은 과학자의 서재, 네, 문제 평, 문제풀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이 지난 시간에 이 소단원 평가 문제를 어, 풀어보라고 얘기했는데 오늘은 그 풀이를 한번 같이 해보도록 할게요. 다 풀었다고 생각하고 이거를 선생님이 풀 테니까 만약에 아직 안 푼 학생 있으면 먼저 본인 스스로 풀고 나서 이 풀이 영상을 봐주시길 바랍니다. 일 번. 자, 나에 대한 설명으로 적절한 것은 보면 공부하기를 좋아했다 그랬는데 여기 보면 어, 공부하기 싫어했던 나라고 써있죠. 따라서 네, 따라서 일 번은 어, 아니겠고요. 타고난 독서광이었다. 자, 이 사람은 아무것도 하지 않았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죠. 빈둥거리는 것이 좋다라고 얘기하기도 하고 아무것도 안 하고 빈둥거리기가 예사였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또 빈둥거리다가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독서광 아니었고요. 학교 가는 걸 싫어했다 그랬는데 그런 말은 나오지 않고요. 친구들과 어울리지 못했다. 그렇지 않죠. 왜냐하면 학교 운동장에 나가서 공을 차거나 골목길에 나가서 딱지치기 하면서 놀았다. 그러니까 어울리지 않았다는 건 아니고 이것이 정답이 되겠네요. 이 번 기업과 같이 생각하는 이유를 찾아서 한 문장으로 쓰세요. 그랬습니다. 빈둥거리는 건 역시 필요하다라고 하는 이유는 여기 나와 있네요. 네, 여기 보시면 아무것도 하지 않는 그런 시간들이 어떤 의미가 있다? 그 시간에 우리의 영혼과 가슴은 새로운 것을 받아들이고 만들어낼 밭을 일구는 것이다 라고 얘기했어요. 이게 바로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삼 번을 보겠습니다. 나가 틈만 나면 백과사전을 읽은 이유. 자, 백과사전의 장점을 우리가 찾아보면 되겠죠. 백과사전을 읽었을 때 내가 어, 얻은 것이 무엇인가 라는 것을 보면 되겠는데, 자, 대화체 문장. 자, 대화체 문장이라는 말은 나오지 않았고요. 처음 본 신기한 동물들의 호기심을 느꼈다. 여기 보면 호기심을 느꼈다라는 말이 나오는가 찾아보시면 되겠네요. 자, 여기 보시면 동물에 대한 것이었는데 신기한 동물들이 나의 호기심을 자, 마구 자극했다라는 내용이 여기 나오죠. 그래서 정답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몰랐던 사실을 알게 되었다. 나와 있는 말이네요. 그쵸? 몰랐던 사실을 알게 되는 재미. 그래서 정답이 되겠고요. 정답은 니은 디귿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자, 사 번. 이 글쓴이가 이 글을 쓴 이유는, 자, 이 글은 수필이고 자신이 음, 독서를 한 경험이 나의 삶에 어떤 영향을 미쳤는가를 어, 쓴 글이에요. 그래서 바람직한 독서 방법을 소개하는 글은 아니고요. 좋은 책이 만들어지는 과정을 설명하는 것도 아니고요. 좋은 책을 고르는 방법도 이 글에서 소개하는 것이 아니고, 책 읽기의 가치와 중요성, 그렇죠. 책 읽기라는 것이 얼마나 인생에 중요한 것인가를 본인의 경험을 통해서 설명하고 있으니까 정답이 사 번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오 번. 자, 기억이 글쓴이의 삶에 미친 영향을 바탕으로 기억을 소개하는 문구. 자, 기억이 뭐냐 했더니 사랑의 학교인데, 사랑의 학교는 동화전집, 동화전집에 속하는 거였고요. 자, 이 사람은 사랑의 학교를 읽으면서 눈시울을 붉혔고 울었다라고 얘기했어요. 그럼 왜 이런 감동을 받았는가를 봤더니, 자, 친구들과 우정, 선생님과 학생의 정, 부모님의 사랑, 그 다음에 어려움을 극복해내는 의지, 바른 것을 지향하는 정의, 이런 것들이 이 책에 있었고, 그런 것들을 내가 배웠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그렇죠. 이런 우정, 사랑, 정의 등의 주제를 주입식이 아니라 감동하면서 깨닫게 해주고 있는 것이다 라고 얘기했어요. 그럼 이런 것들은 뭐라고 얘기할 수 있어요? 아, 내가 삶을 살아갈 때 무엇을 중심에 두고 살아가야 될지에 대해서 알려주는 책인 거죠. 그렇다면 정답은 올바른 삶의 자세와 관련되어 있다라고 얘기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육 번. 글쓴이가 생각하는 읽기의 가치를 바를 참고하여 조건에 맞게 쓰세요. 자, 바에서 참고해서 글쓴이가 생각하는 읽기의 가치, 읽기라는 것이 어떤 중요한 가치를 담고 있는가를 찾아서 쓰라고 하는 것과 비슷한 문제입니다. 그러면 여기서 한번 찾아보면, 여기 보시면, 자, 좋은 책은 언제 읽어도 그때그때 새로운 감동을 준다. 그 사람의 인생에 지대한 영향을 미친다. 이 두 가지죠. 끊으면. 그래서 한 문장으로 쓰되 두 가지를 쓸 수 있어. 그럼 여기 내용을 여기다 쓰면 되겠습니다. 그렇죠. 읽기의 가치는 언제 읽어도 새로운 감동을 준다라는 내용이 하나 들어가 있어야 되고, 그리고 문장 이어서요. 그 사람의 인생에 큰 영향을 미친다는 것. 이게 바로 읽기의 가치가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칠 번을 보겠습니다. 칠 번. 자, 이 글에 대한 설명으로 적절한 것은, 자, 이 글은 선생님이 수필이라 그랬어요. 이 수필이라는 글은, 자, 글쓴이의 경험, 그 다음에 깨달음, 자, 이렇게 크게 구성이 됩니다. 자, 그러면 현실을 바탕으로 꾸며낸 글, 꾸며내지 않았습니다. 갈등 아니고요. 정보 전달 아니고요. 실제 경험이 담겨 있다. 그렇습니다. 정답 사 번이 되겠습니다. 자, 팔 번. 이 글을 읽고 알 수 있는 내용으로 적절한 것은, 자, 일 번. 나는 세계 동화전집을 여러 번 반복해서 읽었다 그랬습니다. 반복해서 읽었다는 말이 나올까요? 네, 읽고 또 읽었다. 수없이. 정답은 일 번이 되겠네요. 자, 구 번. 자, 기억이 글쓴이에게 미친 영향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기억이 뭐 세계 동화전집이죠? 자, 시인을 꿈꾸는 감성이 만들어졌다. 자, 맨 밑에 나와 있네요. 시인을 꿈꾸는 감성이 만들어진 것도 바로 그 책들 덕분이었다라는 말이 여기 나와 있으니까 되겠고, 자, 그 다음에 이 번. 생각의 폭이 넓어지고 깊이가 깊어졌다. 자, 여기도 보면, 어, 동화전집을 읽고 나서 어떻게 됐다고 나오냐면, 어, 이 부분.
자, 이 부분을 보시면 전부 다 뭐예요? 생각이 넓어지고 혼자서 사유하고 혼자서 생각하는 그런 태도가 생겼다라고 얘기하는 거죠. 그러니까 정답 이것도 맞겠고, 글을 빠르고 정확하게 읽는다. 이건 아니에요. 이런 내용은 없었어요. 빠르고 정확하다라는 내용은 없었으니까 정답 삼 번이고요. 창의적으로 사고한다라는 것도 여기 나옵니다. 자, 창의적 사고라는 말이 여기 나오고요. 세상과 자연을 대하는 태도와 행동의 변화 생겼다. 그것도 여기, 여기 소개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 본문에 나와 있는 내용이니까 삼 번만 틀렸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자, 그 다음에 십 번. 자, 글의 흐름상 니은에 들어갈 말은, 자, 시골에 가면 땡땡땡땡처럼 안 다니는 곳 없을 정도로 천방지축 쏘다니며 놀았다 그랬습니다. 천방지축. 천방지축은 정말 자유의 표상, 자유롭게 여기저기, 어, 뭐 속박 없이 놀, 놀았다라는 거니까 자유롭고 속박 없이 라는 것과 관련된 속담 관용 표현으로는 자, 고삐 풀린 망아지가 가장 잘 어울리겠네요. 정답은 자, 그래서 오 번이 다 되겠습니다. 자, 다음 페이지. 자, 십일 번 보겠습니다. 자, 나아가 기역을 읽으려는 이유를 가에서 참고해라. 기역은 노벨 문학상, 아, 노벨 문학 전집인데, 자, 이 책을 읽으려고 했던 이유가 뭐냐 봤더니 여기 가를 참고하라 그랬죠? 자, 가를 보면 집안 사정을 잘 알면서도 어머니를 조를 만큼 그 전집이 갖고 싶었다. 왜? 문학 부분에서 세계 최고의 권위를 자랑하는 노벨 문학상은 대체 어떤 작품들이 타는 것인지 궁금했기 때문인 거죠. 그래서 이 부분을 참고한다면 조건에 맞춰 쓰면, 자, 노벨 문학상은 어떤 작품들이 타는 것인지 궁금했기 때문이다. 이렇게 정답을 쓰면 되겠네요. 조건에 맞춰서. 자, 십이 번. 자, 노벨 문학상 전집을 읽은 후 글쓴이에게 일어난 변화를 골라라 그랬습니다. 변화는 자, 여기서부터 자, 다까지 쭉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문학적 감수성을 키웠다. 문학적 감수성은 여기 나오네요. 그쵸? 자, 이 부분에 자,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과거의 잘못을 돌아봤다. 이런 말은 없었고, 다른 자신이 원하는 일이 무엇인지 확실히 알았다도 없었고, 다른 나라 역사 등 지식과 정보를 얻었다. 자, 지식적인 호기심 얘기도 있었고요. 그래서 정답은 이렇게 되겠습니다. 특히 좀 구체적으로 보자면 다른 나라의 역사를 비롯한 여러 가지 정보를 얻게 해줬다. 그대로 나와 있습니다. 여기 기역 부분이, 리을 부분이, 기역 리을 부분이 그대로 나와 있어요. 정답은 그래서 삼 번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십삼 번. 자, 이 글의 내용과 일치하지 않는 것은 나는 시인이 되고 싶었다. 시인이 되고 싶었다 라는 말 나와 있습니다. 자, 여기 시인을 꿈꾸는 소년으로서는 너무나 당연한 궁금증이 아니겠는가 라고 나왔기 때문에 자, 일 번은 맞겠고요. 자, 나는 동물행동학과 생태학을 전공했다. 자, 이것도 나와 있습니다. 자, 여기 보면 훗날 내가 동물행동학과 생태학을 전공하는데 라고 나와 있죠. 그래서 여기 그대로 이렇게 나와 있고요. 솔제니친은 천구백칠십 년에 노벨문학상을 받았다. 자, 여기 나옵니다. 러시아 양심으로 불렸다. 누가? 솔제니친이 이반 데니소비치의 하루, 암병동 등으로 노벨문학상을 받았다. 나와 있어요. 그대로 나와 있습니다. 자, 사 번. 모닥불과 개미라는 수필은 나에게 강렬한 인상을 주었다. 자, 그것은 여기 나와 있어요. 자, 모닥불과 어, 개미라는 수필이 있다. 근데 그 수필은 내 머릿속에 이토록 강렬한 인상을 남길 줄 몰랐다 라고 했어요. 정답. 그래서 사 번도 맞겠고요. 자, 오 번이 틀렸습니다. 고등학교 졸업 선물로 노벨문학상 전집을 사주셨다. 이런 말은 여기 나와 있지 않습니다. 사실이 아닌 거죠. 자, 십사 번을 보겠습니다. 자, 이 글을 통해서 알 수 있는 책 읽기의 가치. 자, 글쓴이가 결국 이거를 알려주려고 이 내용을 쓴 건데요. 음, 자, 삶에 큰 영향을 준다. 이게 정답이 되겠습니다. 그쵸? 왜냐하면 이 사람이 동물 행동학과 생태학을 전공하는데 영향을 준 책을 소개해주고 있었죠. 그게 바로 뭐예요? 네, 맞습니다. 모닥불과 개미라는 책이었죠. 자, 다음 십오 번. 자, 기역과 같은 개미들의 행동을 글쓴이가 이해한 바로 적절한 것은, 자, 기역은 자, 개미들은 통나무 주위에 모여들기 시작했다. 그리고 그 많은 개미가 통나무를 붙잡고 바둥거리며 그대로 죽어간다. 이것은 앞의 내용을 읽어보시면 다 알아요. 자, 개미집에 어, 불이 활활 타오르는 모닥불을 통나무를 하나 던졌어요. 그 처음엔 불에 놀란 개미가 도망갔다가 다시 자기 그 집으로 돌아와가지고 불, 불이 난 그 집으로 돌아와서 타 죽는 그 장면을 지금, 어, 수필 속, 그 모닥불과 개미라는 수필 속에서 읽은 거거든요. 그럼 이것을 훗날에 어떻게 이해를 하게 됐냐 봤더니, 자, 이타주의를 발견한 것이다 라고 얘기했어요. 그죠? 이타주의. 그럼 여기에도 보면은 사회생물학에서 가장 중요한 질문이 이타주의다. 왜 인간을 포함한 동물에는 남을 돕는 행동이 진화했을까라고 얘기, 의문을 품고 있죠. 결국은 집으로 돌아와서 불타 죽는 것은 그 집을 구해내겠다라는, 어, 개미의 생각 때문이었던 거죠. 그러면 모여 살기 위한 그 집을 구하기 위한 이타적인 행동이라고 볼 수밖에 없어요. 자기가 위험에 처할 걸 알면서도 집으로 달려가는 것은 공동체를 위한 행동이었다라는 것이고요. 이타주의가 뭔지 알죠? 공동체, 즉 나가 아닌 타인의 이득을 위해서 본인의 희생을 기꺼이 감수하는 그런 행동을 말하는 겁니다. 자, 십육 번. 글쓴이가, 어, 글쓴이가 사회생물학을 공부하기로 결정한 이유는, 자, 모닥불과 개미라는 그 수필에서 품었던 의문을 바로 사회생물학과, 어, 사회생물학과 행동학을 공부하면서 궁금증을 해결을 한 거거든요. 그래서 정답이 이 번이 되겠네요. 사회생물학이 글쓴이가 가지고 있었던 궁금증을 해결해 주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십칠 번을 보겠습니다. 십칠 번. 자, 이 글의 내용을 고려할 때 글쓴이가 이 글을 쓰면서 계획, 계획한 내용으로 적절한 것은, 자, 이 글의 수필이라 그랬어요. 수필. 자, 정답은 읽는 작품의 이름과 내용을 소개한다. 그렇죠. 내가 어떤 책을 읽었는지 작품의 제목이 나오죠? 그럼 내용도 나오죠? 그래서 독자들이 아, 잘 이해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자, 그런 전략을 썼어요. 정답은 이 번이 되겠고요. 십팔 번. 자, 가와 라를 바탕으로 글쓴이가 읽은 책과 글쓴이가 겪은 변화를 정리해봐라 그랬는데, 세계 동화전집을 읽고는 어떤 변화가 생겼는가? 세계 동화전집은 여기 나에 나와 있죠. 그 다음 노벨문학상은 음, 다에도 나와 있고, 자, 여기 라에도 나와 있어요. 그러면 일단 세계 동화전집부터 어, 내용을 이제 확인해 본다면, 음, 감동을, 감동하면서 우정 등의 주제를 깨닫게 해줬다. 자, 그 부분을 먼저 찾아볼까요? 그쵸, 여기 나와 있죠? 그 다음 또 한 가지는 뭐예요? 사람의 인생에 지대한 영향을 미친다라는 거죠. 아, 이 책은, 책은 뭐다? 사람의 인생에 지대한, 지대한이라는 건 큰이라는 뜻이에요. 영향을 자, 미친다. 이렇게 정리할 수가 자, 있겠죠? 그 다음에 혹은 이렇게도 정답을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여기요. 자, 자, 삶을 대하는 자세 혹은 원칙에 큰 영향을 미친다. 이렇게 써도 될 것 같아요. 이 부분을 써도 될 것 같습니다. 뭐 둘 다 될 것 같죠? 자, 노벨문학상 전집은 자, 다른 나라 역사를 비롯한 여러 가지 지식과 정보를 얻-, 얻게 해준다. 생각의 무대가 훨씬 넓은 세계로 이동해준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자, 여기 보시면 음, 문학적 감수성을 키우고 지적인 호기심도 채울 수 있었다도 있죠. 그래서 여기다가는 이 두 개의 내용을 여기다 써주면 될 것 같아요. 이 내용을 문학적 감수성을 키우고 지적인 호기심도 채울 수 있었다. 이런 것도 채워준다라는 것을 어, 써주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십구 번. 자, 기억과 같이 말한 까닭으로 적절한 것은, 십구 번의 내용은, 자, 기억이 지금 여기 나와 있어요.
자, 어른들에게도 다시 한번 어, 좀 좀 당길게요. 자, 어른들에게도 다시 한번 읽어보라고 권하고 싶다. 왜 어른들에게도 권하고 싶냐? 자, 보면 음, 이거죠. 정의나 사랑 등을 감동하면서 깨닫게 해주어서. 그렇죠. 글쓴이가 생각하는 아, 좋은 책이라는 것이 뭐냐? 자신의 삶에 영향을 주는 책. 그렇죠. 그 다음에 읽을 때마다 새로운 감동을 주는 책. 아까 여기 본문에 나와 있는 내용이었습니다. 자, 그 다음 이십일 번. 자, 이십일 번의 내용은 음, 나에게 영향을 준 책은 연어야. 이 책은 내 생각을 바꾸는 계기. 자, 생각을 바꿀 수 있었다. 이 책을 읽고 쉬운 일만 하려던 내 마음가짐을 반성하고 연어가 폭포를 거슬러 오르듯 살아가면서 도전정신을 가져야겠다. 즉, 도전정신을 가져야겠다는 생각을 하게 만들어준 책이죠. 그 책이라는 것은 삶을 변화시키고 생각을 변화시키게 만들어준다 라고 우리가 생각할 수 있겠죠? 그와 관련된 내용이 뭐예요? 정답은 삼 번이겠네요. 그죠? 삼 번에 삶을 변화시키는 아이디어라는 말이 나오죠. 자, 여기는 일 번, 사 번. 자, 여기는 삼 번 이렇게 정답을 써놓고요. 마지막 이제 자, 기억의 의미. 기억이 글쓴이의 삶에 미친 영향을 서술하세요. 그랬어요. 기억은 어, 보시면 최 교수는 언론에서 자신의 독서 습관을 다양성이라고 설명했다. 그는 이를 통섭형 독서 습관이라고 붙였다. 결국은 통섭형이라는 것은 다양한 분야의 책을 읽는 습관이죠. 그래서 기억의 의미는 잘 보이나요? 기억의 의미는 다양한 분야의 책을 읽는 습관. 이렇게 정리하면 되고, 기억이 글쓴이의 삶에 미친 영향은 바로 뭐예요? 어떤 결국 이 사람은 영향을 받았어요? 자, 과학자의 서재라는 책을 펴내기도 했고, 그 다음에 대중적 과학자로 자리매김한 것도 있, 네요. 그렇죠? 이 두 가지. 그죠? 그래서 음, 자, 기억은 글쓴이, 글쓴이로 하여금 책을 펴내게도 했고, 대중적 과학자로 자리매김하게 만들어 주었다. 자, 이런 영향을 쓸 수 있겠네요. 이렇게 서술을 하면 네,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 수업 잘 들었나요? 자, 수업 내용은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다음 시간에는 새로운 내용으로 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안녕.